안녕하세요.
오, 쌤 여기 뭐 쉽지 않네요. 예.
어려워요, 쌤.
와, 진짜 얘 아까부터 카메라 꺼갖고 진짜 짜증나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모든 장비가 안 돼요. 멈췄었어요? 잠깐?
뭐야, 버퍼 뭐야, 여기서?
나 또, 나 또 갑자기 버퍼 생긴다고?
갑자기 버퍼 뭐야?
갑자기? 뭐야, 왜 이래? 줘봐. 어?
터졌어, 갑자기. 잘 되다가.
방송이 꺼진 거야, 지금?
녹화도 계속 끄고, 캠코더 계속 건드리고, 방송 꺼트리고 난리다.
몸 타고 왔어.
몸.
어, 머리 아파. 제보자가 영매 체질이구나.
영매 체질.
응. 우리가 말하는 그거 있잖아.
팬텀?
말명.
말명?
무당이었다가 죽은 귀신 말명.
음. 네.
말명귀.
와, 말명귀라고요?
음. 일반 귀신들하고는 차원이 틀리지.
음. 그죠, 완전 급이 다른데.
음.
그러니까 캠코더도 건드렸네.
모든 장비가 다 마비였어요.
말명귀가 붙었어. 어, 머리가 너무 아프네. 얘. 이건 쉽지 않겠는데 몸에 타고 있어서. 이건 집 문제가 아닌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까 인터뷰하는데도 쌤한테 배운 것도 있고 어느 정도 몸이랑 집이랑 구분이 되잖아요.
응. 응. 이건 집은 아니야.
네, 눈만 봐도 알 것 같더라고요.
응. 이건 몸에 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보자가 있잖아.
네.
내가 봤을 때는 귀신이 건들 때가 있고 안 건들 때가 있어. 그래서 평상시에 괜찮다가 갑자기 무슨 계기가 있어서가 아니라 갑자기 내가 아닌 것처럼 뭐가 어른거리고 이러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문이 트였다?
와, 쌤이 말한 거에 대비하면 맞네. 옛날에 그 누름굿인가 뭐식인가 하고 나서 뭐 누구 아픈 거 뭐 나도 모르게 점사 봐주고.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화련쌤이 제보자님을 봐야 될 것 같다고 한 게 그겁니다. 쌤, 그럼 말명귀가 제보자님한테 붙은 거예요?
그렇지.
와, 이거는 너무 그건데?
이건 집 털어서 될 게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있잖아.
네.
제보자님 인터뷰하고 나갈 때 쫓아나갔다 다시 들어온 것 같아.
네. 맞죠?
어.
쌤. 센서등이 그럼 이해가 가.
우리 나, 저 하자마자 바로 센서등 켜줬잖아.
어. 그래서 제가 헷갈리는 거예요. 나갔다 따라갔다 왔나?
어, 들어왔어.
안 왔나? 네. 그 센서등 한번 켜지고 난 이후에 장비가 모든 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어. 제보자가 지금 다시 뭔가가 느껴지고 할 거야. 뭔가가 느껴지고 뭔가가 자꾸 떠오르고 머릿속에 그려지고 지금 되게 하면서 그럴 거야. 왜냐면 이거는 왔다 갔다 하면서 있잖아. 약 올리는 거지. 한마디로 나 찾아봐. 그리고 쟤네들 빨리 내쫓아.
맞네. 아까 그래서 헷갈려서 내가 쌤 오면 물어보려고 했던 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응. 응. 응.
집, 몸 이런 곳을.
응. 그냥 한 몸이 된 거지. 얘랑은.
묵었네요.
어, 묵은 거야.
숙주령이라고 하지. 나비장은 또 어디서 났대?
새로 구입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 기억상으로.
아, 그러니까 여기에 뭔가를 넣어놨다고 했었어, 내가 그때 들었기로는.
열어봐도 돼요, 제보자님?
네, 친동생분께서 가능하대요.
야.
아, 제기, 제
제기하고 와.
제기하고.
이걸 여러 데다 모셔, 모아놓으셨구나.
이거 누구 거야?
외할머니 할아버지래요.
왜냐면 할머니가 보였거든. 피해는 안 끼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근데 이쁘다? 근데 이 집이랑 좀 맞지 않은 그거야.
요즘 그렇지, 컨셉은.
어.
근데 왜 조선이 아닌 느낌이 나지? 그 말명기가 굿하면서 귀문을 열면서 들어온 것 같아. 그 전에도 이 제보자가 영매 체질인데 굿을 하면서 더 건드려 놓으면서.
네. 엄한 게 들어온 거구나.
그렇지.
아, 제대로 된 게 있어야 되는데 되도 않는 게 치고 들어와서 자리 잡고 있는 형국.
어. 음, 음, 음. 근데 무당하다가 죽었는데 할머니는 아니야. 근데 무당도 를 하거든? 살기.
어, 잠깐만. 무당 살기면 엄청 그거 아니에요?
어.
엄청 세지.
아니, 어, 뭐 잠깐만. 나 그 에스티스 할 때 휘파람 소리랑 징 소리가 엄청 나는 거예요.
어, 무당 살기야.
아, 이거
근데 남자도 있긴 있는데 얘는 별거 아니야.
아니, 뭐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사위가 있어. 한 놈은 애기야.
애기?
어, 두 살 정도 되는 애기, 그치. 그래서 이분이 식탐이 엄청 많을 거야. 약 먹어요.
아, 맞아.
응.
아까 인터뷰 때 제가 몸 의심되는 질문들을 했어요.
응.
갑자기 살이 빠지거나 갑자기 뭔가 내가 뭐 안 먹던 걸 확 먹었냐 물어보니까 갑자기 십, 십몇 킬로까지 확 찌고 확 빠지게끔 뭔가 막 먹고 그랬대.
응. 응, 응.
식욕이 원래 많이 없는데.
응.
제보자님 급격하게 살이 찌거나 빠졌던 적이 있나요? 최근에?
네. 재작년 때 십 킬로그램, 한 달도 안 이 주 만에 십 킬로그램가 빠졌다가 그리고 다시 십오 킬로그램가 또 지금은 찐 상태예요.
어, 맞네.
그러니까 안 먹을 땐 안 먹거든, 이분이.
어.
근데 식탐이 갑자기 이유 없는 식탐이, 그거 줘. 손 떨지 말고.
어, 손이 왜 이렇게 떨려?
어. 그 애기가 그러는 것 같아, 그거는.
쌤, 이거를 통틀어서 말을 하면은 팩트 말하면 허주 다 붙인 거 아니에요?
그렇지. 허주가 들어온 거지.
네.
그리고 무당의 를 하면 일반 사람보다 더 벌전이 내려요.
네. 들었어요, 그때 쌤한테.
어.
엄청 세게 들어온다고 하...
어, 맞아요.
네. 이거 어떡해요? 여, 여기서 빼낼 수 있을까?
근데 이거 여기서 빡실 것 같은데, 여기서는.
여러분들 듣기만 해도 지금 뭐 말명기, 무당, 살, 와, 이거는 큰일이네.
이 집은 털어도 소용이 없어.
어, 지금 아니, 제가 봤을 때도 그래요.
응.
지금 어찌 보면은 몸, 집 하면은 몸이 구십구 점 구잖아요.
그치.
네, 이 집을 털어봤자 몸에 있었는데.
응. 그리고 제보자 여기서 내가 하려고 해도 도망가면 끝이야. 왜냐면은 말명기잖아.
네.
무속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
그죠, 빠져나가는 법이며 다 알고 있을 텐데.
어. 무당을 했다. 그럼 말명기도 한을 풀어줘야 돼. 그래야 가.
근데 이거 굿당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다 와야 돼요?
응.
제보자 동생분도 이거 이후에 교통사고 나가지고 다쳐가지고 또 이거예요?
다 와야지.
남자친구, 동생, 제보자.
다 와야지. 어. 왜냐면 다 타고 다녔는데
아우, 이럴 것 같더라.
좀 심각한 거야, 이거는.
저도 쌤한테 처음 듣는 애들이 다 나왔어요, 오늘.
어. 어떻게 살았대? 이건 내 정신이 아니야. 완전 그냥 일반 숙주령이 아니라 그냥 지배당했어, 얘 인생을.
음. 그리고 심지어 제가 아까 처음일 거예요. 인터뷰하는데 제가 옆에 장비 놨어요. 장비가 울리더라고요.
응.
초코파이 하나 꺼내서 제보자님 오른쪽에다가. 남자친구분 잠깐 옆으로 살짝만 이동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네.
오, 잠깐만.
아, 진짜.
깜짝이야.
그럼 뭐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근데 이건 집을 털어도 소용이 없어.
맞아, 아까 나 저거 장비 마지막에 에스티 싸는데도 난 신!
아.
신이에요, 신.
왜냐면 무당으로 죽으면 신.
아, 맞네.
아.
근데 이 귀신이 살아있을 때 점은 잘 봤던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 제보자가 끼깔나게 맞췄을 거야, 아마.
아니 뭐 누구 아프고 뭐, 뭐 그거 다 맞췄대요.
쉽지 않겠는걸? 남자는 장군이라고 와 있고,
어, 이렇게.
그래, 여자는 대신으로 와 있고, 동자라고 와 있고, 하나는 할매는 무슨 불사 할매로 와 있고, 딱 사위.
<laughs> 진짜네.
어. 어. 제보자 올라오라 그래. 응.
이하나 차분 장구 제보자님이랑 올라와.
응. 어. 소름 돋지?
네.
이거 갖다 대니까 소름 돋지?
네.
오른손으로 하나만 본인 생각하고 뽑아. 어.
이거?
그리고 전에 굿했을 때의 느낌 있지?
네.
그거 생각하고 뽑아. 어. 그리고 네 안에 귀신이 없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뽑아. 어. 이거?
네.
있어, 근데.
음.
그리고 굿했을 때 생각을 하라고 그랬잖아.
네.
그 느낌. 맞대. 어? 안 좋은 느낌.
네.
어? 그리고 이건 너만 생각하고. 너는 지금 완전히 있잖아. 생활의 모든 그게 다 무너졌어.
네, 맞아요.
너 꿈 많았거든.
네, 맞아요.
다 꼬여. 뭔가를 해도 다 꼬여. 굿해준다고 하면 굿할 거야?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건 제보자님 의지가 제일 강합니다.
응.
강합니다.
왜냐면 귀신은 못하게 할 거야. 본인이 이 일을 악물고 굿당까지 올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면은 진행을 해줄게.
가자. 없애자.
그리고 내 얼굴 좀 쳐다봐.
아, 네.
무서워? 내 눈이?
아니.
내 눈 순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니요.
아, 알았어.
쏘리.
어, 봐야 돼. 인간 네가 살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네 의지가 주, 최고 중요한 거야. 우리가 귀신을 빼놔도 내 의지를 다시 찾아내지 못하면 다른 귀신이 오겠지. 의지를 강하게 먹어야 돼. 신 안 받아도 돼. 알았지?
네.
철수는 장계를 앙우 엄정의 의관을 하야 군치연 의무에는 낭송은 실물 경방을 하야 무지당속으로 수원으로는 녹죽을 하오니 신령님들은 감흥의 강신을 하온소다. 신정할 배상 배슬을 달라고 매정신일랑은 어디를 가고 귀신의 부하에도 귀신의 부동들 나가 비나인데 금일의 정성으로 법문을 받아 차례나 차례로도 감흥을 하소서. 다나에 다나에도 구궁에 다나요 다나 다나에는 삼천은 다나라. 사의 법을 마련을 하니 영재나 신노시나 이것이 이시성도나네야. 이게는 남자친구 일로 와서 잡아. 마련을 하오시
나, 나 술 한 잔. 술 좀 마시자. 안 돼.
마련을 하야니 천지의 신명 금이 백처자손을 구주를 하라. 이 시자손에게 따라 나들은
나와!
전주는 신장 천상국격에나 태양의 신 이도 천주교에나 신사나고고기 신주수의 신장 공부의 신장 악이나 천지를 대련을 잡더 공부신장이 아니신가.
나와! 나와! 아! 아!
멀칼 신장이 나비신지 내 제자 천안에도 불일의 신장.
안 나가. 아, 안 나갈 거야.
너 네 정신 있으니까 정신 차려. 네 정신 있으니까 정신 차리라고. 근데 얘 언제부터 이랬어?
누른 거 타고 나서부터.
눌러고서 이랬어?
어.
너가 지금 마음속에서 이겨야 돼. 알았지?
밖에서 화장치기 해야지.
가봐. 가만 있어. 우리 벨소리 웃지 마. 아니, 머리카락 머리가. 잡아. 꽉 눌러.
나랑 가자.
어디 가요?
어? 가운데.
일로 와.
아, 몰랐어.
뭐라고?
네, 장난치는 줄 알았어.
간다며.
안 돼요.
아, 안 가요. 안 돼요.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오, 힘이 너무 세.
안 가, 안 가.
맛없다. 주시해서 이렇게 둘러를 보니까 약한 마음에 그런 것들이 들어왔구나.
일어나셔, 일어나셔.
이제는 그런 거 믿지 말고 어? 새몸같이 가뿐하게 내가 만들어줬으니까 이제는 그런 거 다니지 말아라. 알았지? 어? 그런 거 다니지 말고 약해진 마음에 또 들어오니? 강한 마음 먹고, 알았지? 그리고 내가 우울한 마음이 있었고 사랑이 고팠어? 그런 마음속에 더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었다 그러신다. 오늘부로 다시 태어난다 생각을 하고 당당하게 맞서라. 세상과 당당하게 맞서야 돼. 네가 무너지는 순간 어? 모든 것이 무너져. 신주름 갖고 있었지만은 그런 거 없어. 알았지?
네.
눌림꽃 하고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어? 이제는 새 마음 새 뜻 먹고 어? 공부하고 싶은 거 있으면 공부하고 배우고 싶은 거 있으면 배워라. 알았지?
네.
얼수라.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솔루션을 마무리했는데 솔직한 감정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정은 잘 모르겠고요. 그냥 가뿐해요. 개운하고 그런 것들밖에 없어요.
다른 기분은 전혀 들지 않고.
고맙고 그런.
아, 솔루션 할 때 기억나요?
네.
본인이 했던 행동이나 이런 장면들이.
그냥 뜨문뜨문.
옆에서 이제 또 동생분이랑 이제 남자친구분도 보셨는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나가라고 좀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음.
계속 잘 마무리해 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몸이 가벼워진 기분이 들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솔루션 진행할 때는 누나 몸에서 얼른 나가기도 좋고 제 몸에 들어오면은 약간 싸울 작정하고 있어서, 그리고 솔루션 끝나고 나서는 뭔가 좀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음. 혹시 오늘 이제 오기 전에 이제 솔루션 한다고 굿당 이제 날짜랑 시간이 잡혔었잖아요. 혹시 중간에 막 하기 싫어진다거나 뭐 포기하고 싶어진다거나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었어요?
진짜 많이 들었어요.
네, 들었어요.
진짜. 네.
수백, 수백 번?
마지막으로 그냥 편하게 하고 싶으신 말씀 뭐.
화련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당연히 여우님이랑 카노님이랑 그리고 무스님, 뱅지님이랑 그리고 이하님이랑 다 감사드리고요.
음.
진짜 너무 좋은 프로그램 하는 것 같아서 와, 어떻게 저러지? 너무 멋있는 것 같고 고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사고사의 집 오늘 굿당 솔루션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제보자님 집을 좀 생각을 하면은 화련쌤을 모시고 갔었는데 헌팅을 진행을 하고 나서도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아, 이게 집에서 지금 가능할까? 제보자님을 딱 뵀었는데 모든 의욕이 없어 보이시는 거예요. 진짜 눈부터 시작해서 그냥 모든 게 다 귀찮고 내려놓으신 느낌이랄까?
음, 맞아요. 음. 음.
역시나 화련쌤이 들어오시자마자 이거는 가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굿당 솔루션을 못할 뻔했어요.
음. 예.
근데 진짜 그 이후에 어, 이건 좀 못 들으셨을 이야기인데 바로 굿당을 못 잡아서 좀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이제 스케줄을 잡았었어요.
맞아요. 음. 예.
근데 이제 그 기간 동안 뭔가 이제 막아줘야 되는 그런 게 있을 거잖아요.
예.
그래서 쌤이 부적을 핸드폰에 넣고 다니라고 넣어드렸습니다. 근데 다음날인가 그날 새벽인가 돼서 바로 그거를 빼서 부적을 다 던져버리고 쌤한테 막 이렇게 연락을 해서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날 새벽. 예. 예.
근데 이거는 제보자님이 한 게 아니라 저도 오늘 아는데 제보자님은 여기서 내가 그랬냐고 하면서 우셨어요.
근데 제보자는 기억 못해요. 예. 응. 응.
그래서 참 이런 걸 보면은 귀신이 모든 걸 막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저는 한편으로 의지가 강하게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좀 막 되게 말명기?
예. 예.
라고 좀 들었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진행을 해주셨는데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제보자가 이제 누름꽃을 했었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잘못된 약간 누름꽃 그렇게 하면서 객기가 따라붙었던 것 같아요.
음.
군웅에서.
아.
예. 근데 이제 막 잘 불리던 만신의 귀가 아닌 제대로 받지 않고 못 불려 먹고 다른 그런 청춘기가 하나가 따라붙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오늘 처치하는 일을 했어요. 제보자님 아까 힘 봤죠?
어, 장난 아니었어요.
어, 네. 그리고 무당을 우습게 알아요. 왜냐? 무당밥을 먹었었으니까.
아, 더 잘 알겠구나.
예. 어, 지져봐, 태워봐, 막 이거. 어.
음, 객기부리네.
예, 객기 부렸는데 태워 죽였어요.
에.
삼지창으로 찔러서. <laughs> 그렇게 해서 하고 나니까 제보자님 생기도 돋고 목소리도 돌아오고 아주 의욕이 넘쳐 보이더라고요, 눈에.
어, 진짜. 맞아.
예.
근데 진짜 이번에 또 느꼈는데 얼핏은 알고 있었어요.
네.
굿은 제대로 해야지 좋은 거지 잘못하는 순간 이거는 되돌릴 수 없을 만큼 힘들어진다 라는 게 딱 오늘 같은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진짜 아까도 막 여러분 편집본 이거 나가시면 보시겠지만 삼지창으로다가 쌤이 막 이렇게 찌르는 거를 하는데 뜨겁다고 소리를 엄청 지르셨었어요.
음. 음. 밑에서 발버둥 쳤었어요.
그거 비하인드가 그 아까 동생분이 잡고 있었잖아요.
예. 예.
동생분이 몇 번 놓쳤대요.
음.
너무 힘이 세가지고.
음.
심지어 아까는 동생분이 팔을 잡고 쌤이 위에 잡고 남자친구분이 다리를 잡고 있는데도 법사님한테 계속 가면서 막 막으려고 막 못 치게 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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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문하는 거 아까 안 들으려고 귀도 막고 막 이랬었거든요.
응. 어. 깜짝 놀랐어요 그 부분.
음. 무당밥을 먹었던 그래도 귀신이니까 법사님이 경문이 무섭다라는 걸 알아요.
맞아. 응.
그래서 귀를 막고 못 치게 계속 그쪽으로 발로 찰라고 북을.
아. 아. 그러니까 이랬던 적이 처음이었었거든요.
예.
원래 여기서 그랬지 법사님한테 계속 가려고 한 거는 오늘 처음 봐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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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을 발로 찰라고 가더라고요.
응.
<laughs> 이런 사연도 참 당집귀를 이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예, 사연도 참 가지각색이었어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그죠? 근데 오늘 같은 사연은 또 없었잖아, 또.
음.
<laughs> 예.
처음이죠? 화이팅입니다. 앞으로는 좀 이제 잘 가셨으니까 행복하게 남자친구분이랑 동생분이랑 사고 없이 좋은 일만 있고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
화이팅!